안녕하세요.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매는 날개를 가지고 있다 라는 제 칼럼을 가지고 한번 같이 생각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봤던 글인데요. 자, 이런 내용입니다. 어느 임금이 새끼 매, 이글 새끼 매 두 마리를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조련사에게 줘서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몇 달이 지난 후에 보니까 한 마리는 무슨 영문인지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매가 날지 못하면 뭐에 써먹습니까? 궁궐에 들어온 날부터 나뭇가지에 앉아있기만 할 뿐 전혀 움직이지 않아서 먹이도 가져다 줘야 했어요. 의사를 불렀지만 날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은 온 나라에 방을 붙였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왕은 정원을 날아다니는 매를 본 거예요. 누군가가 어떤 이 매를 날게 만든 겁니다. 어허, 신하들에게 얘기합니다. 그 기적을 행한 이를 내 앞에 데려와라. 그러자 한 농부가 도착했습니다. 네가 새를 날게 했냐? 어떻게 했냐? 혹시 마법사가 아니더냐? 그러자 그 농부는 수줍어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단지 그 매가 항상 앉아있던 나뭇가지를 잘라버렸을 뿐입니다. 그러자 매는 스스로 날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러고는 날았습니다. 이게 이야기의 끝인데요. 이런 경구가 있죠. 절벽을 두려워하다가 결국 밀려서 절벽 밑으로 떨어져 보니 아, 내 어깨에 두 날개가 달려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절벽 밑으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날개를 쓸 일이 없었던 거죠. 손자병법에서는 그 새라는 게 형세, 어떤 모양새, 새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즉, 군사들 개별적인 어떤 힘, 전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열심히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프레임, 상황 자체를 만드는 것, 그걸 세라고 하고 그것이 승패를 좌우한다라고 하는데요. 손자는 이런 예를 듭니다. 손자의 말입니다. 목석, 이렇게 나무나 돌 같은 것은 편안한 곳에 두면 가만히 있다. 그렇죠. 나무나 돌은. 근데 위태로운 곳에 두면 움직인다. 모가나게 만들면 멈추고 둥글게 만들면 구른다. 그러므로 군사로 하여금 잘 싸우게 하는 형세라는 것은 마치 둥근 돌을 둥글게 만들어 가지고 1000길이나 되는 산 위에서 굴리면 된다. 이것이 바로 형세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우리 내면에 가능성이 큰 게 있는데도 그것을 스스로 옭아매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테마들이죠. 자신을 위태로운 곳에 놓아두는 시도가 나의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대단히 역설적인 이야기지만 이 말을 뒤집어서 얘기하면 내가 아주 편안하고 안락한 상황에만 놓여 있으면 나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지 내 어깨에 날개가 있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때밀려서 추락할 때 그제야 비로소 발버둥을 치면서 내 능력이 배가가 되고 내 어깨 밑에서 잠자고 있던 날개가 꿈틀거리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지금 위기에 놓여 있다, 위태로운 곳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 내가 움츠러들지 말고 어떻게든 내가 이 상황을 돌파해내려고 했을 때 진짜 백이 내 모습이 나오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